오리가 동동동 헤엄치고 있었어. 안 봐, 책? 공부하기 싫어? 그래, 보지 마라, 책. 보지마, 보지마. 왜? 뭐가 불편해서? 왜 이거 책. 무슨 소리야? 고래. 고래한테 옷은 너무 작거든. 바닷가에서는 개를 조심해. 딱딱딱 집게발로 꽉 물지도 모르니까. 해마는 부지런둥이야. 지느러미를 살랑대며 사뿐사뿐 콩콩콩 바닷속을 돌아다니지. 마음대로 움직이는 팔이 여덟 개나 되네. 우와, 문어야, 넌 정말 좋겠다. 매끈매끈 조개 껍데기 속엔 뭐가 있을까? 와, 예쁜 진주잖아. 책 본대? 뽀송뽀송 아기 불가사리가 신나게 짠짠짠 요리조리 실룩실룩 별춤을 짠짠짠. 바닷속에선 늘 조심해야 돼. 상어가 꼭꼭 숨었다가 이놈 하고 나올지 모르니까. 끝! 요건 다 읽었어요.